어, 나는 받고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수근이를 따르는 시대가 또 왔어. 시대는 변하는 거야. 영원함은 없어.
호동이도.
너 뭐냐?
성규의 장점은 싸움이라고 해놨어. 너 싸움을 여기서 몸에 네가 싸움이 없는데 싸움을 어.
갑자기? 음. 그래. 나는 확실히 어, 이런 주먹 쪽보다 말싸움을 잘한다는 거지.
아우, 남자들은 웬만하면 말싸움 안 하는데.
와, 여기 센데? 근데 뭐 나도 사실 어지간하면 말싸움에서 져본 적이 없거든.
그래.
욱, 잘 우기지 내가.
어.
성규 대 수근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
너 나한테 지면은
야, 진짜.
토론의 주제는 시청자분들이 아직도 궁금하고 가장 관심 있는 분야인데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강호동이 잘생겼다, 서장훈이 잘생겼다.
네. 이야.
와. 자, 이걸 이제 토론을 통해서 설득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성규는
어려운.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거야?
나는
아니, 그 왜냐면 많은 분들이 관심을
이해를 못하겠어.
아니, 어려운 토론이지.
가지니까.
누가 아무도 관심이 없어.
야, 도찐 개찐인데.
아 형만 형만 관심이.
어, 성규 호동편.
나는 일단 호동이가 잘생겼다로 갈게.
와, 이겼다!
야.
이겼다!
자, 자, 앉아주시고요.
야,
앉아주시고요.
아니야.
성규는
통틀어서 강호동이 잘생겼다, 서장훈이 잘생겼다. 파이트!
서장훈, 음, 서장훈, 음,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근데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근데 이런 게 싸움이 될까 싶어.
싸움이 안 되는 거를 하는 거지.
음.
왜냐면 서장훈은 알겠지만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얼굴형 자체가 미남형이야. 그리고 과거의 사진을 봤을 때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
저게 어떻게 미남형인?
정말로 이거는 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 인물 차이가.
뭐가 차이가 난다는 거야?
그냥 너무 그냥 봐도 호동이는 그냥 커가면서 약간 호감형으로 바뀌긴 했는데 못생긴 얼굴이 잘생겨질 수는 없는 거야.
아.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다 허물어져가는 건물에 겉에 인테리어만 한 거야.
장훈이 좋아한다. 장훈이 형 좋아한다.
그러니까는 뼈대는 이미 다 쓰러졌는데 겉만 그냥 발라놓으니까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외모.
아 좋다. 속이 시원하다.
호동이가?
<laughs> 속이 시원하다.
그래, 장훈이는 골격 자체가 단단해.
아.
아니야.
그리고 애가 꾸미려고 하지도 않아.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솔직하게 사는 거. 호동이는 관리 엄청 한다.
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잘생긴 걸로 따졌을 때 호동이가 더 낫다고 보는 게 호동이 기본적으로 멋이 있어.
오. 어. 어. 어떤 멋? 지금 외모만 얘기하는 거지 멋을 얘기하면 안 되지.
아니 외모도 멋이지.
전체적인 멋을 봐도 장훈이는 모델, 그냥 패션 모델 지금 나가도 흠집 잡을 게 하나도 없다니까.
저렇게 큰 모델이 어디 있니? 만나볼 수 없어.
오, 이렇게 뚱뚱한 모델은 어딨어?
<laughs> 난 모델이라고 하지 않았어.
말이 안 되는 거야. 야, 야, 디자이너가 쓰기면 큰 사람이 낫지 퍼진 사람을 쓰겠니?
아니. 아니지.
너 그거 잘못된 얘기야.
아니 그런 어떤 모델적으로 접근을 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호동이 봐봐. 호동이 얼마나 귀여워.
어. 아, 귀여운 거랑 잘생긴 거랑은 다른 거지.
강호동만 피해자인데.
아니지.
잘생긴 게 없다 보니까 귀여움으로 가는 거야.
아니지.
왜냐면 잘생겼다는 얘기를 태어나서 한 번도 못 들은 거지.
아니 그럼 장훈이 어디가 잘생겼니? 얼굴이.
잘생, 딱 봐봐. 훈남이라니까. 그냥 이국적인, 이국적인 느낌이 있고 얼굴 관상 봐봐.
어디가 어디가 훈남이야?
턱선이랑 성규야, 미안한데 너보다도 잘생겼다니까.
아, 무슨 소리야.
장훈이가.
잠깐만.
일어나면
졌어!
졌어!
예! 예! 아, 그럼.
아니, 장훈이가 잘생겨 보이려고 그래.
야, 야, 잘생겼잖아.
야!
잘 봐봐봐, 여러분.
잠깐만. 아니, 근데 수근이 형, 형 말 들으니까 진짜 장훈이 형이 성규보다 잘생겨 보여.
어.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왜냐면.
아니, 왜 도발을 해가지고.
에이.
아니, 어?
야, 그래서 그래 웃겨가지고 어 그래 참 어, 니 많이 많이 인기 없고 좋겠다.
아, 이걸 왜 시키냐고 그러니까.
어.
아, 수근이도 세다.
자,
제가 그럼 제가 바로 한번 해볼게요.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경이 뭐 장점?
그래요.
수근이랑 내가 성규랑.
그래. 어, 성규랑 그래, 좋네, 그래.
어, 내가 성규랑 해볼게.
아, 나 이경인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얘 형이 내가 좀 우기는 스타일이라서, 성규야.
그래 그래.
나는
그리고 니는 왜냐면 말이 안 되는 게 사람이 말할 타이밍을 줘야지. 너는 네 말만 하고 타이밍을 안 주고
그지 그지.
맞아.
듣는 듣는 게
밟아버리니까 그거는 반칙이야.
여기서 타이밍을 뺏기면 져요.
그것도 토론의 기술이에요.
예. 그 기술이죠.
나는
어?
사람.
그 내가 잘생겼는데도 결국 토론을 통해서 내가 진 사람처럼 된, 못생긴 것처럼 돼버리는 거야.
잘생겼어.
주제, 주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주제가 늘 있었어.
어, 과감하네.
이수근은 강호동을 배신할 것이다 아니다.
배신할 것이다 아니다.
야, 이거 근데 리얼하다.
이런 주제.
리얼해.
리얼해.
야, 야, 자, 누가 너는 배신할 것이다.
야, 배신할 게 뭐가 있어.
나는 배신할 것이다.
난 배신 안 할 것이다.
넌 끝까지 강호동
아,
아, 그럼.
될 것 같고 너는 배신할
안 할 것이다.
어, 그, 어, 그래야 돼, 그래야 되잖아.
것이다.
저게 뭐야.
자, 일단 그래.
이거는 강호동을 배신할 것이다.
한번 앉아, 앉아. 아니,
매너.
자, 어떻게 먼저 주장을 펼쳐보시겠어요?
어, 나는 기본적으로 수근이가 사람이라면은 배신을 안 할 것이다.
음.
왜냐면 지금 이 위치에 있기까지 사실은 호동이가 많은 역할을 해줬고 사실 호동이 밑에서 방송을 많이 배운 친구야, 저 친구는.
아.
항상 저렇게 스승으로 모시잖아. 근데 어떻게 그걸 배신을 할 수 있을까? 수근이도 사람인데.
너무 이거는 이제 본인 생각으로만 말을 하는데 나는 지금 수근이랑 플레이어를 같이 하고 있거든? 음. 플레이를 하면서 내가 느낀 게 많아. 음. 수근이는 누군가의 그늘에 있을 사람이 아니라 이제 어디에 선봉대장이 될 사람이야.
어. 아니 왜 그걸, 아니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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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그걸 그늘이라고 생각해? 그늘이 아니지. 요즘 시대에는 같이 윈윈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호동이가 있기 때문에 수근이가 있다. 아니야. 수근이가 있기 때문에 호동이가 있는 것도 맞아.
어, 맞아. 나도 그런 댓글 많이 봤어.
아. 나도 봤어.
어, 그지?
어, 댓글 나 많이 봤어. 물론 그런 거지만, 물론 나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 있어.
에스엔에스에 엄청 많어.
음, 음.
근데 애초에 호동이가 없었으면 과연 수근이가 있었겠느냐는 거지.
오케이. 하나 질문이 있어 그러면. 너는 봤니? 수근이의 그 엄청난 리더십을?
나는 사실 상류사회 때 못 봤어.
아, 그 너무 옛날 얘기잖아. 어, 나는 봤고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수근이를 따르는 시대가 또 왔어. 시대는 변하는 거야. 영원함은 없어.
그렇네. 아니 근데 자, 호동이도
너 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너 뭐냐?
아니 들어가.
본인, 본인이 너 끝까지 이대로, 이대로 끝나고 바로 가지 마라. 야, 모처럼 미팅 한번 하자, 끝나고.
아니 왜냐면 호동이도
말싸움 잘한다.
자기가 야, 말싸움
야, 이경이
되게 착하다.
야, 저 아니, 이 정도면 스파이 아니야, 스파이?
자기가 대장이라고 그러고. 야,
아니야, 호동이도 잘 생각해보면 리더십이 있는 게 많은 호동이 피해자들이 나오고 그런 피해자가 나오는 게 사실 지금
응, 응.
피해자?
말할 수 있는 게 호동이가 착하기 때문이야.
피해자.
지금 다 그걸 받아주고 넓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지.
나는 호동이를 나는 호동이를 깎아내릴 생각 없어. 호동이는 난 지금도 다 챙겨보고 있고 늘 나 보면서 감동도 받아.
맞아. 어.
천왕봉 올라갔을 때 같이 눈물 흘린 사람이야.
그래.
어. 하지만 수근이는 이거보다 더한 능력과 더한 그 에너지를 난 봤다고.
아, 그래?
어.
와, 진짜 잘한다.
야, 너 뭐냐? 야, Kim Sung Kyu.
호동이 이거 지면 이연패 아니야, 이연패?
어?
야,
야, 진짜 잘한다. 나는 근데 사실 이 정도라면 수근이가 배신하는 게 맞다고 봐.
너 내 천왕. 그래.
그게 맞다고 봐. 아니, 그 정도 사람이면은 어, 제가 그러신 분을 제가 몰랐네.
이 정도는
아니, 이 정도면 혼자 해야지.
아, 말, 말들을 뭐냐.
야, 너 나 성규 너 나 천왕봉 올라간 거 봤어?
그게 뭐지?
난 아, 천왕봉 이게 잊을 수가 없어.
보지도 않았어. 변호, 변호인.
잊을 수가 없어.